너희들 옷이야.
귀여워.
옷. 짱짱이 이 킬로그램, 캔디 십사 킬로그램. 네 배.
십이 킬로그램예요.
아, 십 킬로그램.
커플.
두 배네.
진짜네. 커플.
카메라는 실패. 아, 쟤는 왜 두 개나 입혔어?
이건 캔디.
짱짱.
뒤로 와야 돼요. 사이즈를 봐야 돼요.
제가 절대 뒤로 있는 게 아니에요.
<laughs> 투엑스 라지?
이건 에스엠. 에스엠부터. Small, medium.
투엑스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이거를 아까 입혀가지고 이따가 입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네. 그다음에
중마에 올려야겠네, 이거는. 거의.
조금.
와, 진짜 대박. 귀여워.
귀여워.
자, 지금부터 한번
여기 있어. 있어야지. 자꾸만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고. 이렇게 하면 못 받잖아. 손에 힘을 주고 있으니까 팔이 안 나온다고. 이렇게 했어. 어디가? 원피스 입어야 돼. 기다려. 릴렉스. 한숨 쉬어. 자, 캔디가 너무 웃겨.